안녕하세요. 찬드라 여행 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은 부산광역시 금정구 금정산에 있는 원효암을 둘러본 영상입니다. 우리는 범어사 앞 주차장에서 출발하였고 범어사를 경유하여 원효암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원효암 일원을 둘러보고 나서 범어사 선문화센터 쪽으로 내려왔고 상마마을 입구를 경유하여 원점 회귀하였습니다. 오늘 여기서 걸은 전체 거리는 5km 정도 됩니다. 주차장에서 범어사 매표소로 가기 전에 왼편 횡단보도를 건너면 범어사로 바로 진입하는 데크길이 있습니다. 우리는 왼편 길 범어사 일주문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가다가 일주문 쪽으로 가기 전에 왼편 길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직진하면 금정산의 최고봉인 고당봉으로 가는 길이고요. 우리는 왼쪽 길로 가서 다리를 건넙니다. 여기서 원효암까지는 1.3km입니다. 다리의 위와 아래쪽에는 암괴류가 많은 곳입니다. 이제부터 원효암까지는 가파른 산길을 계속 올라가야 합니다. 원효암의 경계를 알려주는 철조망이 있고요. 철조망을 통과합니다.
원효암에 가까워지니 길이 약간 넓어지네요. 고갯마루에 약간 넓은 공터가 나오고 일주문 가는 길이라는 표지가 있습니다. 대나무로 만든 문은 원효암으로 가는 뒷문인 것 같습니다. 고개마루 공터에서 일주문 가는 쪽의 반대편으로 갑니다. 이쪽이 의상대 가는 길인데 의상대는 의상대사가 참선수도하였던 곳이라고 합니다. 의상대에 올라가서 시내 쪽을 바라봅니다. 해운대 쪽은 운무가 쌓여서 잘 보이지 않네요. 해동 수원지도 일부가 보입니다. 뒤편에는 금정산 최고봉인 고당봉도 보입니다. 우리는 의상대에서 내려와서 일주문 쪽으로 내려갑니다. 문화재로 지정된 3층 석탑인데 신라 말 고려 초에 만들어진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원효암 일주문으로 들어가 봅니다. 원효암은 신라시대 원효대사가 창건했다고 합니다.
이쪽에도 문화재로 지정된 3층 석탑이 하나 더 있습니다. 3층 석탑이 있는 곳에서 등산로는 이어지지만 지정 등산로가 아니라서 가지 말라고 하니 우리는 돌아 나옵니다. 우리는 일주문 앞 대나무 숲이 있는 사이길로 범어사 선문화센터가 있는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조금 내려가니 임도 같은 것이 나오는데 어쩐 일인지 가운데 나무를 심어서 폐쇄된 임도인 것 같네요. 그러나 이 길을 따라 계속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오른편에 범어사 선문화센터도 보이고요. 우리는 상마마을 도로 옆 데크길을 따라 상마마을 입구 쪽으로 내려갑니다. 여기는 상마마을 입구에서 데크길로 올라가는 입구이고요. 우리는 여기서 약 300m 떨어진 범어사 주차장으로 돌아갑니다.